야, 페라리 칠백오십, 람보르기니 육백육십, 롤스로이스 팬텀 천오백? 이런 새끼들 때문에 내가 욕먹는 거야. 육억짜리를 천오백에 팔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저희 날개는 안 파는데요?
네?
천사가 날개 사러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앉으세요.
네.
자, 어떤 거 보고 오셨을까요?
아, 인터넷에 소나타 이천이십이 년식 오백만 원에 올라와 있던데?
아, 고객님 그거 보고 오셨구나. 사무실에 누구 들을까봐 조용히 얘기하는데 그거 침수차예요, 침수차. 그 엔진에 시동 걸잖아요. 물 나온다고요, 물. 양아치 같은 애들이 매물, 허위 매물 올린 거예요.
아, 진짜요?
그 일 년 된 차를 오백에 파는 게 말이 돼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양아치 매물, 허위 매물 많다는 거.
네.
고객님처럼 소나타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아, 그거 오전에 계약됐는데 이렇게 하면서 차라리 소나타 말고 조금 금액 보태서 그랜저는 어때요? 이렇게 한다고. 어? 그랜저? 어? 시승감도 괜찮고 괜찮겠는데? 하는데 차라리 그럼 그랜저 말고 조금만, 진짜 조금만 더 보태면 제네시스 탈 수 있는 제네시스는 어때요? 그럼 내가 어? 제네시스 오너가 되는 건가? 어, 예, 괜찮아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차라리 제네시스 말고 이번에 외제차 오너가 되는 거 어때요? 벤츠나 비엠더블유. 그러다가 포르쉐까지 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포르쉐 사고 카푸어 되는 거예요, 고객님. 양아치 딜러들 만나잖아요? 큰일 나는 거예요. 이렇게 차 사러 와서 차 팔고 차 사러 와서 차 팔고 엉뚱한 차 산다고요. 맞죠?
네.
저랑 차 한잔 하실래요?
네. 에?
아, 이거 봐요. 홀랑 넘어가잖아요. 우리 여성분들 이런 거에 넘어가면 다쳐요. 하지만 전 괜찮아요. 저같이 진실하게 사람을 남기는 딜러는 괜찮아요.
아, 재밌으시다.
남자친구는 차 어떤 거 타세요?
남자친구요? 어, 없는데요.
아니, 이렇게 예쁘신데 남자친구가 왜 없을까? 혹시 외제차 타는 남자친구는 어때요?
외제차 뭐 괜찮죠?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차를 한 잔 못 드렸네요. 혹시 나가서 그냥 차를 한 잔 할까요?
아, 괜히 저 때문에.
아, 괜찮아요. 어차피 퇴근할 때도 됐고 차라리 차를 한 마시지 말고 맥주를 한 잔 마셔버릴까? 나 취해도 몰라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 트럭은 안 파는데요.
트럭 아니고 소나타 보러 왔는데요.
아, 소나타 오백짜리!
예, 이천이십이 년식.
들어오세요.
예.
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매물 진짜 있는 거예요?
고객님, 진짜 운 좋으시다. 이런 매물 쉽게 안 나와요.
아, 그래.
지금 저기 저분 보이죠? 어, 쳐다, 쳐다보죠, 쳐다보세요. 저분이 계약하기 전에 먼저 계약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도장 갖고 왔어요?
도장 갖고 왔어요.
신분증 갖고 왔어요?
신분증도 있어요.
돈은?
썼어요.
좋은 거래였어요?
어, 예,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타세요?
예, 수고하세요.
예.
아, 저 새끼 양아치네.
여보세요? 아까 소나타 산 사람인데요. 벨트에서 흙이 잔뜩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아, 그래요? 털으세요.
아, 예, 예, 예.